왔어요! 아, 깜짝이야. 아, 좋아. 아! 비가 오는 와중에 저수지를 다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오늘 제가 생각했던 낚시는 그늘이 지고 대낮에 좀 뜨거운 상황에서 캐스팅을 해서 그늘 안에 있는 그런 배스를 잡아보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왔는데 아쉽게도 좀 비가 내리고 있네요. 그래서 비가 오는 와중에 만약에 저런 장애물, 부유물이 있는 경계, 그리고 나무의 경계에서 물고기가 있다라면 탑워터 가지고 반응하는 배스를 한번 체크해 보기 위해서 저수지로 나왔습니다. 자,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루어는 제가 주력으로 올해 사용하는 Teckel사의 킥노커라는 제품입니다. 작은 사이즈고 큰 사이즈하고 작은 사이즈 두 가지가 있는데, 저수지권에서는 물고기가 좀 작은 애들이 있는 곳에서는 이렇게 작은 사이즈 사용했을 때 효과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작은 사이즈를 가지고 오늘 한번 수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지금 늘어져 있는 버드나무 저 근처를 먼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가까운 데서부터. 자, 한 마리 정도 반응하는 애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오케이. 오. 아, 나무에 감아버렸다, 이거. 나왔어. 오케이. 자, 나무 사이에서 지금 입질을 한번 받았습니다. 오다가 나무에 걸렸는데 기다리니까 지가 풀고 나왔어요. 큰 사이즈의 스틱 베이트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 스틱 베이트를 사용을 했는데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지금 비도 내리고 있고 상황이 한두 마리는 더 낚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또 반응을 할지. 수면에 부유물이 많아서 부유물이 걸리네요. 수초다, 수초. 자, 작은 사이즈지만 루어는 잘 날아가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원하는 장소에, 물론 멀리 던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이 루어를 선택한 이유는 무게중심이 아주 좋기 때문에 정확하게 날아간다는 그런 장점 때문에 저는 이 루어를 사용을 합니다. 자, 액션 딱 적당한 액션이 나오고 나서 정지. 자, 이물질이 걸리면 바로 회수를 해야 돼요. 수초가 올라오는 상황이라서 퍽! 비거리를 이용을 해서 최대한 멀리까지. 지금 보시면 연안 쪽으로 따라서 수위가 높기 때문에 발판이 안 나옵니다. 진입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최대한 멀리 던져서 고기가 있을 만한 위치에 떨구는 게 바로 지금 이런 상황에서 탑워터를 가장 적절하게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자, 지금 눈에 보이진 않은데 수초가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인근은 일단 열려있는 장소는 스틱 베이트로 체크를 해보고, 장애물이 있는 장소는 프로그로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늘어져 있는 버드나무 아래에 제 frog가 들어갔습니다. 저런 장소에는 바늘이 3개 달려있는 stick bait는 운용하기 힘들죠. 있으면 때려야 되는데 저런 데는. 자, 한 마리 나왔던 게 우연이었 건지 아니면은 지금 상황이 그닥 안 좋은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반응은 더 없네요. 이 상황에서 아마 제가 작은 사이즈의 soft bait를 사용을 하면 입질은 받을 겁니다. 작은 애들. 하지만 저는 계속 지금 frog와 stick bait 두 가지로만 낚시를 하려고 합니다. 그나마 사이즈가 조금 좋은 애들이 topwater에 반응을 하기 때문에 다시 열려있는 장소에서는 stick bait로. 이 루어의 장점이 초급자들도 굉장히 쉽게 액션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액션의 폭도 굉장히 크고 walking the dog이라고 하죠. 갈지자로 움직이는 액션의 폭도 굉장히 크고 그 다음에 사운드가 굉장히 경쾌하죠. 그래서 제가 애용을 하는 stick bait입니다. 제 장비를 많이 물어보시는 분이 계신데, 저 같은 경우에는 로드는 협찬을 받는 곳이 있기 때문에 바티스 컴퍼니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아이로드를 사용을 하고 있고, 릴은 뭐 손에 잡히는 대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루어 같은 경우에는 주로 제가 이렇게 많이 쓰는 루어를 정해놓고 사용을 하는데, 지금 사용하는 요 stick bait, 잠시 잠깐 요 stick bait를 접하게 된 인연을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전년도에 작년에 시한날, 오늘처럼 비가 오는 날이었는데 박무석 프로님이 이거 하나 써보라고 주셨던 건데 작년에는 사용을 안 했어요. 보트 낚시에서 뭐 경기 상황에서 topwater를 쓰는 날이 그렇게 안 많기 때문에 사용을 안 하다가 올해 제가 워킹 낚시를 하면서 비거리가 좋고 좀 튼튼하고 먼 거리에서 hook set을 해도 바늘이 안 펴지고 바늘이 굉장히 날카롭고 단단한 그런 제품을 찾다 보니까 이 제품이 생각이 나서 쭉 요 스틱 베이트 하나만 계속 사용을 하는데, 일본 루어들이 거의 대부분 굉장히 먹이고기하고 흡사하게 생긴 반면에 얘는 일본에서 만든 그런 루어지만 미국 냄새가 나는 그런 루어입니다. 저도 굉장히 애용을 하는 그런 루어입니다. 실제로 조과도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굉장히 또 튼튼합니다. 바늘도 그렇고 이 바디, 이 플라스틱 바디 부분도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뭐 캐스팅을 잘못해서 바위에 제가 몇 번이나 부딪혔는데도 뭐 깨진 데 하나 없이, 그리고 뭐 도장 역시 도장의 품질도 좋아서 오랫동안 써도 크게 변함없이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탑워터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루어 추천을 잘 안 해드리는데 이 루어 같은 경우에는 일본 루어지만 여러분들 가격이 그렇게 고가도 아니고 또 그렇게 저가도 아닙니다. 하지만 탑워터 같은 루어에는 한 번 정도는, 하나 정도는 좋은 스틱 베이트 하나 정도는 갖고 계시면 여러분들이 잘못 캐스팅해서 나무에 안 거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충분히 재밌게 낚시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나는 좀 괜찮은 스틱 베이트 하나 구입하고 싶다라고 하면 요 Teckel사의 킥노커, 판매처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제가 존경하는 프로님인 박무석 프로님, 루어맨에서 요 제품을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요 제품을 구입을 하시려면 루어맨에서 가시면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요 스틱 베이트를 구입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아이고. <laughs> 자, 딱 루어만한 애가 얘네들도 공격을 합니다. 이걸 먹겠다고 덤벼드네요. 잘 들어갔는데 저런 데 안 나오면은 안 되는데. 부유물이 있네, 수면에. 잘 날아가네요. 오케이. 멀리서 물었다. 와, 이건 그래도 사이즈 조금 되는데. 와, 저 물 중간에 떠 있는 나무 둥치 옆에서 물었는데. 와, 여기서는 큰 사이즈. 애들이 말랐네요.
길이는 꽤나 긴데 지금 물고기 상태를 보면 이곳 저수지의 상황이 좋지 않다라는 걸 얘가 지금 몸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굉장히 말랐습니다. 제대로 못 먹어서 뭔가 지금 안 맞다라는 거예요. 와, 저 물 한중간에 떠 있는 나무에서 입질. 비가 오는 와중에 오늘 저수지에서 비를 맞으면서 낚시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스틱 베이트로 두 마리 정도 낚았는데 한 30cm, 한 30cm 중반 정도, 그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체형이 너무 안 좋아요. 지금 여기 애들이 제대로 못 먹는다라는 반증이겠죠. 아무래도 수온이 조금 더 올라가야 애들이 그늘을 조금 더 의지를 할 것 같습니다. 큰 놈들은 제 생각에는 얕은 곳에 있는 것 같긴 해요. 얕은 곳에 있긴 하지만 채비가 정확하게 아주 깊숙이 안 들어가면 반응을 안 하는 것 같고, 작은 애들은 장애물이 없는 장소에서 소프트 베이트 채비에 반응을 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 한 비가 한 일주일 정도 온다고 했는데 비가 내리면은 다시 이제 수위가 올라갈 테고, 그때 한번 이런 장애물을 또 공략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더워서 좋긴 한데 여름이 고기가 안 나와서 힘들게 하네요. 자, 컵이 달려 있어서 포퍼처럼 물을 뿜어내는 프로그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가 있으면 저런 장소는 바로 때립니다. 예고 없이. 근데 고기가 없으니까 안 때리겠죠. 얘들 보니까 체형이 많이 안 좋은 걸 봐서 먹이 활동을 거의 못했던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아쉽지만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